담배 피는 사람들은 참 불쌍하다니까. 작년보다 더 올랐네. 지금 제가 가는 곳은 바로 마카오의 갤럭시라는 카지노 호텔이고요. 그 어벤져스라는 그 유명한, 예, 그 마블 영화를 지금 보러 가는 중이에요. 누구랑? 우리 집사람이랑 같이 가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되게 좋아요. 최근 마카오는 날씨가 굉장히 안 좋았거든요. 어? 차 왔다. 이따 다시 찍을게요. 자, 우리는 지금 버스 타고 어디로 가지?
갤럭시 호텔.
네, 갤럭시 호텔로 가고 있어요. 네. 어, 여러분들 마카오는 반도가 있고 섬이 있는데, 어, 저희는 반도 쪽에 살고, 그리고 갤럭시라는 카지노 호텔은 바로, 어, 섬 쪽에 있어요. 그래서 지금 버스 타고요. 우리가 다리를 건너가야 돼요. 네. 갤럭시라는 카지노 호텔은 마카오에서 영화관이 많진 않은데 가장 조금 좋고 비싼 카지노 호텔 중에, 예, 거기 안에 영화관이 좀 있어요. 비싸요. 예, 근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쉬는 날이어서, 예, 요새 좀 안 바빠요, 하나도. 예, 그래서 평상시에는 이렇게 버스에도 사람들 굉장히 많고, 예, 정신 없는데 오늘은 지금 토요일 점심시간대라서 그런지 약간 평상시보다 한가하고 날씨도 굉장히 좋아요. 약간 좀 평화로운 그런 느낌을 받는 것 같아요. 예, 받는 것 같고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어요. 나도 여기서 만약에 오래오래 자리를 잘 잡아서 살게 된다면, 어, 막 골프 같은 거 치고 싶고, 그리고 큰 개 이렇게 데리고 산책하고 싶고 막 이런 생각이 갑자기 순간 막 들어. 다 왔습니다. 갤럭시 카지노 호텔. 자, 갤럭시라는 카지노 호텔에 도착했어요. 예, 어, 시간이 두 시 반 영화이기 때문에 먼저 지금 점심 먹고, 예, 그리고 나서, 어, 바로 시간에 맞춰서 여기 갤럭시 카지노 호텔 안에 있는 바로 영화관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Are you ready? It's okay? 아, this one? Yeah. Okay, thank you. 지금 영화는 우리 두 시 반 거예요. 그래서 주파판이라고 해서 여기 마카오에 되게 유명한 건데 좀, 좀 약하죠. 돼지고기가 이렇게 좀 안에 있고요. 햄버거식 이렇게 돼 있고, 약간 이건 뉴욕 스타일로 이제 그래서 감자튀김 그리고 어, 이렇게 닭 한번 먹어볼까요? 가격은 서울하고 비교했을 때 약간 비싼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푸드코트라서 그나마 여기 좀 싼 거예요. 음, 그래서 한국 서울하고는 큰 차이는 없는데 음, 음, 먹을만하네요. 근데 기름이 너무 없다 이거. 여기가 푸드코트 바로 옆에 영화관이야. 나도 되게 오랜만에 보는 거야. 우리 옛날에 여기서 영화 본 적 있지 않나? 우리 뭐 봤지? 기억나? 자, 여러분들 여기는 갤럭시 시네마라는 카지노 호텔 안에 있는 영화관이에요. 마카오에서는 아마 제일 비싼 것 같은데 어, 아무튼 영화가 여기 되게 비싸요. 특히 이곳은 굉장히 비싸고요. 어, 이따가 우리 어, 바로 십 분 후에 바로 여기서 바로 요새 장안의 화제인 뭐죠? 바로 뭐지? 어벤져스를 보도록 할게요. 네. 그럼 여러분들 여기까지 할게요. 바이바이. 어, 여기는 너무 이뻐서 오케이, thank you. 음. 여기 너무 이쁜데요? 어, 여기 갤럭시에 있는 대부분의 그 이용하는 이런 뭐 레스토랑이라든지 뭐 모든 부분에서는 그 여기 그 갤럭시 회원 카드가 있어요. 그래서 그 회원이 되고 그 카드를 발급을 받으면 그 카드에 따라서 뭐 십 퍼센트나 이십 퍼센트 이렇게 디스카운트를 받을 수 있으니까 어 근데 이거를 받는 곳은 갤럭시 그 호텔 안쪽에 카지노 호텔에 가서 받아야 돼요. 네, 그래서 혹시 관심 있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은 정보가 될 것 같아요. 음.
여기 가격 생각보다 되게 싼 것 같아요. 분위기는 되게 좋은데. 또 있다.
음, 어,
이것도 있어. 빵. 하트. 너도 하트 줘. 자, 유치하지만. 자, 사랑합니까?
네.
얼마만큼?
하늘만큼, 땅만큼.
나도. 네. 그리고 우리 뱃속에 있는 우리 콩아리도 사랑해요.